택시 타고 지금 카페트 쇼핑하러 가거든요. 구경해볼까? 와, 이런 거 예쁘다. 와, 멋있다. 카페트 투어 해보겠습니다. 쇼핑. 와, 음, 음. 와, 멋있다. Merhaba. 이렇게 도면을 보고 한 땀 한 땀 만드는 거구나. Merhaba.
Merhaba.
어, 아이스크림.
Yes.
아, 레몬이 좋겠다.
Blackberry? Mi- mix, no problem.
레몬, 레몬. 아, mix.
Mix, yeah, yeah, no problem.
어, lemon and blackberry.
Lemon and blackberry, okay. Kamera, kamera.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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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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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You're welcome. Bye bye. Pistachio, lemon, vanilla, chocolate, caramel, blackberry.
응.
어, 어.
Bu da.
Thank you.
You want?
음.
응.
먹어봐요, 뭐. 이게 번화가라 travel agency네요. 여기가 제일 시내랍니다. 번화가랍니다. 저 집도 카페트 집인가?
여기.
어, 시골 냄새 물씬 나죠? 먼지도 많고. 이거는 석류 주스인가요, 이거는?
응.
음, 캔에 들은 건가 보다.
설마.
이거? 이거는 터키식 커피. 엄청 뜨거워.
이거 마시죠. 생물주 한잔 마실래?
음.
괜찮나, 맛은?
에스프레소 괜찮은데요? 근데 위에 이게 가루가 좀 느껴져.
음.
원두의 그런 느낌? 그냥 먹어보는 거지 뭐. 경험. Crispy chicken이야?
음.
너겟 같은데?
그.
<laughs> 알 수 없다. 그냥 먹읍시다. 내 다리 밑으로 지나갔어. 나 깜짝 놀랐잖아. 얘. 어. 아.
고양이가 널 원하겠는데.
항아리 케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인시 케이브 레스토랑인가?
어.
자라 케이브 호텔? 오. 예쁘다. 동굴식당.
저기서 추천해준대.
Specialist for you, right?
오케이, thank you.
You're welcome. Okay. And yes, ma'am. Can you come, please?
음.
See the line, under the line, like that, slowly.
어, 오케이.
Yes, exactly like that.
오. Thank you.
You're welcome.
Teşekkür ederim.
Rica ederim.
양고기로 만든 항아리 케밥입니다. 먹어봅시다. 맛이 어때? 이건 소고기지. 음, 과자 같은 건데 이것도 과자도 먹겠, 먹어야 되나?
먹어도 되겠는데?
음, 딱 내 스타일인데? 우리 여보나 사진 찍어준다고 제대로 먹지도 못하는 거 아니야? 영상 찍어준다고?
뭐, 열 개나 찍었어.
음. 그래도 안 하면은 <clears throat> 먹는 게 집중할 수 있는데. 우리 홋카이도 여행 이후로 우리 둘이서 온 건 처음이다. 애들 없이.
한 십 년 됐네, 그러면.
이천십육 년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우리 여보 나 때문에 편히 쉬지도 못하겠네. <laughs> 바빠가지고. 사진 찍어야지. 길 안내해야 돼. 예약 확인해야 돼. Excuse me? Excuse me. What's this?
Uh, this is called zahter. Uh, zahter is the combination of fifteen different seeds and it's eat with an olive oil. You put your bread, olive oil first, and after zahter, it's eat like that.
어.
This one is tulum cheese, and these are jalapeno pickles.
This one and here.
Yes, and this one. Yes, thank you.
어, 빵 찍어 먹으면 된다네요. 음. 항아리 케밥 이거 시켰고, 그 다음에 이거. 이게 뭐지? Special beef tenderloin.
음, 되게 맛있네.
Tenderloin. 음, 이게 맛있네. 이거 추천해요, 언니가. 너무 맛있어요. 우리 입맛에 맞아요. 밥도 맛있고. 추가 주문 완료. 이거 너무 맛있어요. 여보, 이거 먹자 또.
음, 맛있더라, 이거.
어. 고기 버렸다.
Okay. Yes, you can show. Uh, you put.
자, 켈레벡 호텔 우리, 우리 호텔이지. 자, 올라갑시다. 참 이렇게 영상으로 찍으니까 참 예쁘다.
이게 클럽의 스페셜 케이크 호텔.
어. 어. 아, 예쁘다, 그지, 여보야?
저기 지금 저기 정면에 보이는 저게 우리 식당 있었던데, 거기 옆에.
어. 아, 그렇구나. 여기서 또 드레스 입고 사진 찍어야지. Wow, wonderful. 어, 그래요. 저기 앉아볼까요, 우리? 아, 예쁘다. 오, good. 테라스도 너무 예쁘네. 동굴 체험. 어서 해먹도 있고 의자도 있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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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와, view가 끝내준다. 여기는 아무것도 안 하고 밥 먹고 여기서 쉬면서 가야 되겠다.
응.